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엘 육십삼 AMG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차량으로 현재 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팔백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썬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